것을 사모하라. 뭐 하나님 자녀가 이 세상을 사는데 이 거룩하고 속된 것을 사실상 구별해서는 안 되겠지요. 제가 드리는 설명은 교회에 나올 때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것은 거룩하고, 세상에 나아가서 일하고 공부하고 가정생활을 하는 것은 속되다. 그렇게 구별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가는 곳마다 공부하는 것이나 일하는 것이나 다 거룩하지요. 그렇게 거룩하다 할 때는 그 사명과 연관된 우리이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서 공부하고 일하고 가정생활을 하는 것도 거룩하다, 그렇게 할 수 있겠지요. 물론 우리 하나님의 자녀가 세상에 나가서 죄 짓는다면 그것은 틀림없이 잘못되고 속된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 말씀의 제목은 거룩한 것을 사모하라. 이 말씀은 조금 이렇게 구별을 하는 거예요. 그 우리가 세상에서 공부하고 일하고 하는 그런 측면, 그런 거룩한 측면 말고 조금 더 거룩하고 하나님을 생각하는 은혜를 사모하는 그런 거룩한 측면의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왜 그런가 하면 요즘은 이 세상이 점점, 점점 문명이 발달되고 또 유행이 팽대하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세상 깊숙이 들어가서 거기 물에 젖어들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런 경우를 염두에 두고 거룩한 것을 사모해라. 더 거룩한 것을 사모해야 우리가 세상에 나아가서 공부하고 일하고 가정생활하는 거기에 더 힘을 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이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 그렇게 되는데 이름이 조금 혼돈스럽습니다. 선생님은 엘리야고 먼저 된 선지자겠지요. 그 제자는 엘리사입니다. 사. 제가 말씀드릴 때 뭐 어떨 때는 선생님 제자 하기도 하고 또 이름을 불러서 엘리야, 엘리사 하기도 하는데 혼돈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여러분 잘 아신 대로 이 하나님의 귀한 쓰임을 받지 않았어요. 큰 일들을 이루는데 또 이런 큰 선지자 모세라든지 이런 엘리야 같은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은혜를 더해 주시나 봐요. 그래서 세상 떠날 때가 되었는데 이제 그냥 이 세상에서 육신과 영혼이 분리되어서 육신은 땅속에 들어가는 그런 경우가 아니고 이 엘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냥 산채로 오늘 십일 절 읽으신 말씀처럼 하늘로 끌고 올라가셨어요.
아니, 이 내용들을 보면서 이제 더 거룩한 것을 우리도 사모해야 된다, 그런 내용인데요. 엘리야 선지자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았겠지요. 물론 하나님께서 나를 끌고 올라가시려고 한다, 그 앞서 하신 말씀은 없지만은 이 전후 문맥을 보면은 간접적으로 그런 내용들을 잡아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삼 절, 오 절 보면은 그 베델이라든지 여리고에 사는 선지 이 생도, 선지 생도라고 했는데 그 선지자 학교가 있었어요. 요즘 신학교처럼 큰 그런 규모는 아닙니다만은 조그만했겠죠. 사무엘 시대부터 선지자 학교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또 영적으로 깨어나 있기 때문에 예언도 하고 그렇게 하는 학생들이에요. 그 학생들이 이제 그 엘리사 선지자에게 삼 절과 오 절에 보면은 당신의 선생이 당신의 머리 위로 끌려 올라간다는 말씀을 알고 있습니까? 그렇게 이제 삼 절과 오 절에 이야기를 해요. 간단하게 말씀을 줄이면 엘리사 선생님, 당신의 선생님이 오늘 하늘로 승천하는 것을 압니까? 이렇게 베델에 있는 학생들 또 여리고에 있는 학생들이 엘리사에게 묻는 것으로 봐서 아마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에게 이야기했고 그것을 엘리사 선지자가 베델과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 학교 학생들에게 이야기한 것 같아요. 이야기했으니까 그렇게 묻지요. 그러니까 이제 엘리사 선지자가 잠잠하라, 잠잠하라 그렇게 삼 절과 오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처음에 출발은 이제 길갈이라는 곳에서 출발하는데 그 길갈이라는 이름이 두 군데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길갈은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길갈이에요. 거기서 이제 이 제자가 선생님 옆에 바짝 붙어 있으니까 이 절 말씀에 선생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 자네 나에게 바짝 붙어 있지 말고 내가 간청하는데 그냥 여기 머물러 있으라. 길갈에 머물러 있고 하나님께서 나를 베델로 오라 하시네. 여기 그냥 머물러 있게 간곡히 제자에게 부탁하니까 제자가 그 이 절 하반절의 말씀에 그런 이야기를 해요. 제자가 바로 엘리사지요. 하나님의 사심을 가르켜 맹세하노니 당신의 혼의 삶을 걸고 맹세하노니 나는 결단코 선생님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끝까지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그냥 선생님 하늘로 승천하는데 그냥 지금 인사 마치고 보내드리는 것이 아니고 끝까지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부탁을 해도 제자가 자꾸 따라온다니까 어쩔 수 없잖아요. 그래서 베델로 같이 오게 된 거예요. 두 사람이. 베델에 와서 이제 선생님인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또 간청을 하는 거예요. 자네 여기에 그냥 머물러 있게 하나님께서 나를 여리고로 오라 하시네. 제발 좀 여기에 머물러 있게 날 따라오지 말고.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똑같이 또 엘리사 선지자가 대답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심을 가르쳐 맹세하노니 당신의 혼의 삶을 걸고 맹세하노니 나는 절대로 선생님 곁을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부르치니까 선생님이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게 해서 같이 또 여리고 세 번째 장소로 오게 된 거예요. 세 번째 장소에서도 역시 선생님이 제자에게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요단강 쪽으로 오라 하시네. 자네는 제발 좀 여기에 나를 떠나서 머물러 있게 하니까 역시 똑같은 말을 해요. 나는 선생님을 떠날 수 없습니다. 결단코 떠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여기, 여기서 여러분 성경을 읽으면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똑같은 내용이 이 절, 사 절, 육 절 그렇게 나오는데 그냥 쓱 지나쳐 읽으면 왜 이렇게 자꾸 한 사람은 머물러 있으라 그러고 한 사람은 자꾸 따라가겠다 그러고 이렇게 쭉 옥신각신 하는가. 결국은 엘리사 선지자가 끝까지 따라가거든요. 엘리야 선지자가 겉옷을 벗어서 그것을 가지고 요단강을 탁탁 치니까 요단강이 쫙 갈라져서 두 사람이 이제 건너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온대. 구 절 말씀에 가면 이제 그 이유를 알 수가 있어요. 그 선생님인 엘리야가 제자인 엘리사에게 그렇게 요청을 해요. 이제 하늘에서 나를 취하여 데리고 가기 전에, 취하기 전에 네가 나에게 요구할 것을 이야기하라 그러거든요. 네가 나에게 뭘 원하느냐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구 절 하반절에 보면은 선생님 갑절의 영감을 원합니다. 그렇게 요청을 했어요. 갑절의 영감을 원합니다. 그게 중요한 답이에요. 왜 엘리사가 끝까지 따라갔는가? 갑절의 영감을 원합니다. 지금 엘리사 선생님의 그 모든 능력과 영감을 그대로 제자가 물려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갑절의 영감을 원합니다. 그 구약 시대에는 그 아들네들이 쭉 첫째, 둘째, 셋째 태어나면은 첫 번째 아들이 유산을 제일 많이 물려받거든요. 한 갑절 정도 물려받습니다. 그렇게 첫 번째 아들에게 갑절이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은 그 가문에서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첫 번째 아들로 삼으시고 우리 가문에서도 그것을 받아들여서 너에게 이 두 곱의 그런 재산을 주니까 영적으로 리더십을 가지고 온 가문을 위해서 힘써 섬기라, 그런 메시지가 있겠지요. 가문의 승계지요, 승계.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갑절을 원한 것은 내가 정통으로, 좀 어려운 말로 하면 정통으로 엘리, 엘리야 선지자의 그 하나님의 귀한 일들, 일들을 그대로 이어받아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사람입니다. 그것을 인정해 주십시오. 그 말이에요. 여기서 뭐 엘리사 선지자가 엘리야 선지자의 능력을 갑절이나 더 받으면 얼마나 큰 일을 하겠어요. 하늘에서 불도 내리게 하고 기도했더니 삼 년 반 동안 비도 오지 않는 그런 능력을 한 엘리야 선지자보다도 갑절이나 더 받으면 얼마나 큰 일을 하겠어요. 굳이 거기에 초점을 맞춘 게 아니고 엘리야 선지자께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한 그것을 내가 그대로 이어받았다는 것을 인정해 주십시오, 이 말은 거예요. 승천하기 전에. 그러니 여러분, 이 말은 거룩한 것을 사모하는 엘리야를, 엘리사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 왜 그렇습니까? 선지자 되면은 여러분 막 이 먹고 살 것도 해결되고, 선지자 되면은 높은 자리도 올라가고 부귀영화도 누리고 그렇습니까? 아니에요. 지금 우리야 이 신약시대에 구약시대 엘리야 선지자나 엘리사 선지자 보면서 생각하면서 존경도 하고 대단한 분들이다 말하는데, 그때 당시는 대단히 힘든 사역이에요. 목숨을 걸어놓고 하는 거예요. 어디 여러분 집안에 들어가서 잠이나 편하게 하룻밤 잤겠습니까? 엘리야 선지자도 보면 늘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쫓겨다니고 하나님 말씀 들어 전하면은 왕들이 받아들이지 않고 도로 구박을 하고 핍박을 하고 그런데요. 고난의 길이에요. 어떻게 보면 죽을 길이에요. 그런데 엘리사 선지자는 끝까지 선생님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이 당신을 통하여 큰 일을 드러내셨는데 나도 당신이 했던 그 일을 그대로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것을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합니다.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면은 두 손 두 발 들고 뛰어들었던 사람이 바로 엘리사예요. 그러니 여러분, 거룩한 것을 사모한 사람 아니에요.
너무나 귀한 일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이 장 말씀은 뒷부분에 가면은 이 엘리사 선지자의 그런 은혜를 사모하고 거룩함을 사모하고 하는 그 신앙의 열정과 반대되는 경우를 예로 드러나는데, 그게 몇 절에 있는가 하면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있는데, 이십삼 절 보시면 이 엘리사 선지자가 이제 선생님은 하늘 올라갔고요. 요단강을 다시 건너서 베델이라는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데, 거기 이십삼 절에 보면은 이 젊은 아이라고 그렇게 돼 있어요. 젊은 아이. 젊은 아이들이 나와서 엘리사 선지자를 보면서 대머리야, 대머리야 올라가라, 대머리야 올라가라 그랬어요. 그렇게 조롱을 하니까 엘리사 선지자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 젊은 아이들을 저주했어요. 저주했더니만은 이십사 절에 보면은 숲속에서 이 곰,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그 젊은 아이들을 찢었는데 말이에요. 사십두 명이나 찢었다고요. 무시무시하죠. 순식간에. 성경을 이제 그런 부분을 읽으면은, 야, 이건 좀 그렇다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아요? 거기 우리 번역에 보면 어린아이 같은데 어린아이들이 나와서 어른을 보고 대머리야 올라가라 올라가라 그 말을 했다고 또 선지자라는 사람이 저주를 하고, 저주하니까 곰이 나와서 사십두 명이나 찢었다 그렇게 돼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곰을 숲으로서 불러내셨겠죠. 여기 캐나다도 살면은 숲이 깊기 때문에 조금만 나가도 곰이 많거든요. 그 이천팔백 년 전이니까 뭐 곰이 한두 마리겠어요. 사자도 있고요. 어, 천팔백구십팔 년도에 저 아프리카 케냐에서 철도 공사를 했는데, 철도 인부들이 그때야 뭐 기계도 옳게 잘 준비되지 않은 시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주로 동원돼서 이제 철도 공사를 하는데, 갑자기 사자 두 마리가 나타났어요. 그 공사장에. 그래서 이 사자 두 마리가 사람을 얼마나 물어 죽였는가 하면은 백삼십오 명이나 뜯었다고요. 무섭지요, 사자가. 그 영화도 나오고 그렇게 했는데, 그 실제 있었던 일인데, 지금 이 왕하 이 장 말씀에도 암곰 두 마리가 나와서 그렇게 사십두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상하게 했어요. 찢었으니까 뭐 죽은 사람도 많겠지요.
거기서 가만히 보면은 그 어린아이가 아니고요. 우리 번역에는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혼돈할 수 있는데 이 청년 가운데 좀 어린 청년이에요. 그러니까 한 십오 세에서 십팔 세라고 보면 돼요. 십오 세에서 십팔 세면 어린애 아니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십삼 세만 되면은 성년식을 가지거든요. 옛날에는 그렇게 성년식을 가져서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벌써 십삼 세, 십사 세 넘었으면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생각하고 결정하고 어느 정도 책임을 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 자기가 한 말을 책임질 수 있는 그런 나이예요. 그런 나이에 이 젊은 청년들이 나와서 대머리에 올라가라, 대머리에 올라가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인고 하면 이 젊은 사람들이 바알 쪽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바알 우상. 그래서 이 엘리사 선지자를 정면 대결하는 거예요. 올라가라 이 말씀은 그 사람들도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로 올라간 것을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이제 엘리사 선지자가 다시 강을 건널 때 엘리야 선생님 그 겉옷을 가지고 요단강을 탁탁 치고 하니까 역시 엘리사 선지자도 요단강이 갈라져서 이쪽으로 넘어왔잖아요. 그러니 이 바알 쪽에 속한 이 젊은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었어요. 엘리야에 대해서 적대 감정을 가지고 있었겠지요. 바알 쪽에 속한 사람. 왜냐하면은 갈멜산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때 바알 쪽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그 자리에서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바알 쪽에 소속된 이 젊은 사람들은 엘리야 선지자하고 감정이 있다고요. 그 하나님 안 섬기고 우상 섬기니까 빨리 저 사람 없어졌으면 죽었으면 그랬겠지요. 그러는데 이제 그 능력을 다시 받은 제자가 이제 나오니까 대머리라는 것은 그 이 엘리사 선지자는 자연 발생적으로 탈모를 한 거예요. 머리가 빠지니까 대머리가 되었잖아요. 그러나 구약 성경에 보면은 사람이 의도적으로 이렇게 머리를 싹둑 잘라서 대머리가 되는 것은 금하셨거든요, 하나님이. 그러니 이 바알에 소속된 젊은 사람들이 자연적으로 대머리가 된 그 엘리사 선지자를 향하여서 불법적인 그런 사람으로 몰아붙이고 올라가라 이 말씀은 너, 너 선생 엘리야처럼 하늘로 올라가지 왜 이 땅에 붙어 있느냐 이 말이에요. 사무엘하 십육 장 말씀에 보면은 다윗이 아들에게 쫓겨서 피난길을 떠나잖아요. 산비탈로 저 장군들하고 쫙 떠나는데 거기 베냐민 지파의 시므이라는 사람이 막 티끌을 날리면서 왕에게 돌을 던지면서 비루한 자여, 뭐 우리말로 하면 망할 자여, 네가 피를 많이 흘리더니만은 그 피를 너 머리 위로 돌렸구나.
빨리 꺼져라 이 땅에서. 그렇게 왕을 향, 향하여서 저주하고 심한 욕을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때는 그 시므이를 치시지 않았다고요. 어떻게 보면 이 사자 곰에게 찢긴 사십두 명보다도 그 시므이가 했는 말이 더 지독한 말인데 말이죠. 그때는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 본문에서는 사십두 명이 곰이 나와서 찢도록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 말씀은 사십두 명의 이 젊은 사람들이 바알에게 소속되어서 지금 엘리사 선지자가 사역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정면으로 대들었던 거예요. 그 말씀은 하나님을 향해서 막받아 부딪히면서 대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곰을 나오게 하셔서 그들을 찢게 하셨어요. 여기서 죽은 사십이 명들, 다 죽은 것은 아니겠지만 사십이 명의 사상자들은 이 세상에 깊이 물들어 있던 사람 아니에요. 바알에 물들어 있던 사람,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 이 세상에 흘러가는 그 유행 따라가는 사람, 거룩한 것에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 그러니까 엘리사 선지자는 거룩한 것에 관심을 가지고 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고 이 마흔두 명의 젊은 사람들은 반대예요. 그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을 심판하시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사모하지 않고 우상에 빠져서 세상 속으로 흘러들어가는, 흘러들어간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역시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을 맛보기로 알려주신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 본문은 두 가지를 잘 대조시키지 않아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거룩함, 사명을 사모하는 사람. 한쪽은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속에 푹 빠져서 야, 이 세상이 영원하다. 바알, 바알이 우리에게 즐거움을 줄 것이다. 바알이 농사를 잘되게 할 것이다. 바알을 섬기면 우리의 이 존재가 영원토록 갈 것이다. 잠깐 지나면 끝날 세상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래서 경종을 울린 거예요. 이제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으로 가면은 십일 절에 오늘 읽으신 말씀처럼 엘리사와 엘리야가 같이 요단강을 건너서 이제 쭉 가고 있는데 이 요단강 이쪽 편에서는 오십 명의 그 선지자 학생들이 보고 있는 거예요, 환히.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 불말과 불수레가 나타나고 회오리 바람이 휙 불어서, 그건 뭐 자연 발생적인 토네이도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능력으로 바람을 일으키셔서 엘리야 선지자를 하늘로 빨아 올리셨잖아요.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는 죽음을 체험하지 않고 이 세상을 떠난 선지자예요. 여러분, 구약 성경에 두 사람 나오잖아요. 창세기 오 장에 나오는 에녹이라는 사람. 죽음을 맛보지 않고 하늘나라로 올라간 거예요. 그러니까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엘리사 선지자가 고함을 지르잖아요. 갑자기 선생님이 빨리 올라가 버렸으니까. 내 아버지야, 내 아버지야 부르면서 나중에는 자기 옷을 쫙쫙 찢으면서 그렇게, 그 선생님이 물론 죽음을 체험하지 않고 하늘로 갔지만은 그 섭섭함을 표현한 거예요. 여러분, 이 내용이 뭐 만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까? 그럴 리가 없겠지요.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있었던 그 사실을 왕하 저자를 통하여 기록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알려주신 거예요. 어디 엘리야 선지자만 하늘로 그렇게 올라갔습니까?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사십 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고 사십 일 뒤에 많은 사람들, 제자들이 보는 가운데 감람산에서 승천하시잖아요. 그 부활하신 몸으로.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이 몸을 가지고 계신데 물론 부활하신 몸이지요. 신령한 몸. 우리가 하늘나라 가면 예수님은 육신을 부활하신 몸으로 계신다고요. 그대로 승천하셨으니까. 엘리야 선지자만 승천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하늘로 승천하시면서 너희들 왜 그렇게 하늘을 쳐다만 보느냐? 인자는 올라간 이것처럼 반드시 영광의 모습으로 너희들에게 오겠다 약속하셨잖아요. 그게 바로 재림이거든요. 승천과 재림. 그러면 오늘 이 말씀 속에 주요한 핵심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이 세상이 기계 문명이 발달되고 이 세상이 잘 돌아가고 이 세상이 영원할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엘리야, 엘리사 선지자처럼 거룩한 것을 사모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이 과학이 자꾸 발달되면은 재림이 점점 희석이 되거든요. 희석. 이 과학이 발달되고 과학적으로 입증되는 이 세상에 재림이 어디 있나? 재림이. 승천이 어디 있나? 나중에 여러분 마태복음 십칠 장 보면은 이 사도 베드로가 누굴 보잖아요. 변화산, 산 이름 변화산이 아닙니다만 예수님이 변화된 산이라고 해서 변화산이라고 하는데 그 변화산에서 누구를 봐요?
너무너무 찬란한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면서 그 옆에 보니까 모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엘리야가 있는 거예요. 엘리야가. 그러니 사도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너무 좋아서 예수님 산 아래 내려가지 말고 여기서 초가집 짓고 사는 게 어떻습니까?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 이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로 승천했다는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니 예수님과 같이 모세하고 그렇게 변화, 변화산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거룩한 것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라, 이 말씀은 이 세상에 살면서 공부도 치우고 가정생활도 치우고 일하는 것도 치우고 그런 말씀이 아니겠죠. 그런 공부도 충실히 하고 일하는 것도 충실히 하고 가정생활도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꼭 우리 속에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이런 재림이라든지 승천이라든지 부활이라든지 이런 거룩함을 가진 소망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늘 가지고 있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이 지금 지구상에 일어나는 자연 현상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에 대한 징조예요. 이렇게 엄청난 일이 과거에 일어난 적이 있습니까? 가끔 일어났죠. 몇백 년마다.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횟수가 넘어갈수록 지진이 막 일어나고 쓰나미가 일어나고 지구가 온난화되어서 금전에 한국에 또 뭐 비가 그렇게 많이 왔다면서요. 이건 우연이 아니거든요. 이 세상 삶을 충실하게 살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엘리사 선지자처럼 고생이 되고 힘들고 어렵지만은 거룩한 것을 사모하고 은혜를 사모하라는 말씀이에요. 그것이 너희들이 놓치지 말아야 될 중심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 이 밤에도 수요일 날 나오시지 않았어요. 참 귀한 일이에요. 이렇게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에 수요일 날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 접어두고 이 수요일 나와서 하나님 말씀 듣고 예배 듣는 것은 거룩한 것을 사모하는 거예요. 저는 그래요. 참 어떤 사람을 보면서 이야, 참 아름답구나. 어떤 행동을 보면서요. 그 가운데 하나가 무엇인가 하면 어린아이든 어른이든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든 이 성경책을 다 펴놓고, 특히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할아버지들께서 성경책을 탁 펴놓고 눈도 잘 안 보인대 말이죠. 돋보기 이렇게 굵은 거 끼고 새벽에 일어나셔서 성경 보시는 거 보면 참 아름다워요.
너무 아름다워요. 그 인생에 이제 얼마 있지 않으면 세상을 떠나시게 될 텐데 그 인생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귀중하게 여기시고 끝까지 생을 마감하는 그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 모습이 아름답잖아요. 너무나 아름다워요. 사람이 그 얼굴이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게 그보다도 훨씬 더 귀한 아름다움이에요. 우리 어린아이들이 말이죠. 엄마 아빠가 성경 보라 이야기도 안 했는데 자기 혼자 성경을 탁 펼쳐놓고 보면 그거 아름다운 거예요. 너무나 귀한 거지요. 아니 게임하면은 재미있고 컴퓨터 하면은 더 시간 잘 가고 즐겁고 좋은데 어떻게 저 어린아이가 성경책을 펴놓고 저렇게 볼 수 있을까? 그거 아름다운 거예요. 귀한 거예요. 너무나 값진 거예요. 그것을 보고 거룩함을 사모한다 그래요. 은혜를 사모한다 그래요. 기도도 마찬가지고요. 예배도 마찬가지고요. 마귀는 늘 우리에게 그렇게 속삭이겠죠. 야, 이렇게 빨리 변화되고 하룻밤 자고 나면은 이 아이티 계통의 기계가 달라지고 정보가 달라지고 새로운 것 나오고 좋은 것 나오는데 이럴 때 무슨 무슨 예배를 드리고 무슨 기도를 하고 무슨 정근대적으로 성경을 보느냐. 마귀는 그렇게 우리에게 속삭이겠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거룩한 것을 사모하라는 거예요. 엘리사처럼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귀하게 사용하시고 그 가문을 일으켜 주시고 그런 사람들을 통하여 이 우둔하고 어두운 이 세상을 말씀으로 밝히는 능력이 나타나는 줄 확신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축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